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일 차와 이 차 세계대전을 비교하면서 한 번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연표로 일 차 세계대전부터 이 차 세계대전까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제일 차 세계대전은 천구백십사 년에 시작이 돼서 천구백십팔 년에 끝납니다. 이 중간에 천구백십칠 년에 러시아에서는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원래 동부전선에서 독일과 싸우고 있었는데 어, 러시아 혁명 이후에 어, 혁명 정부가 독일과 강화 조약을 맺어서 전쟁이 중단이 됩니다. 어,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는 미국이 호황을 맞이를 하게 되는데요. 경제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이십구 년에 경제 대공황이 발생하는데 이 경제 대공황은 너무 많이 생산을 해서 발생한 거예요. 물건을 많이 생산했는데 어, 그것을 사는 소비가 부족해서 일어났던 것이 경제 대공황입니다. 이 경제 대공황으로 경제가 어려워지니까 어, 독일과 이탈리아, 일본에서는 전체주의가 등장을 하게 되죠. 네, 그래서 이탈리아에서는 어, 무솔리니가 등장해서 파시즘이 형성이 되고요. 독일에서는 히틀러, 나치즘이고요. 일본에서는 군인들이 정권을 잡죠. 군국주의가 들어섭니다. 네, 이런 것은 다 전체주의와 관련이 있죠. 전체주의라는 것은 개인보다는 이 전체를 중요시하는 거고, 전체, 즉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는 개인의 희생도 불가피하다라고 보는 사상입니다. 어, 이 전체주의는 제이 차 세계대전의 간접적인 배경이 되는데요. 이 차 세계대전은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전개가 됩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는 냉전체제가 형성이 되는데요. 냉전이라는 것은 직접적인 무력 충돌 없이 이념이나 외교, 군사적인 어, 대립을 냉전이라고 합니다. 미국과 예, 소련이 각각 자본주의와 공산주의 이념을 바탕으로 대립하는 냉전체제가 형성이 됩니다. 네, 여기서 대략적인 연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일 차 세계대전은 천구백십사 년부터 십팔 년까지 있었고요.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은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인데 그 전에 경제가 상당히 어려운 경제대공황이 발생했고요. 이 경제대공황의 여파로 어, 전체주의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러면 표로 일 차 세계대전과 이 차 세계대전을 비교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시기인데요. 일 차 세계대전은 천구백십사 년부터 천구백십팔 년까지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은 아까 봤지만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입니다. 네, 일 차 세계대전의 간접적인 원인은 어, 이때 여러 열강들이 팽창 정책을 펼치면서 서로 어, 어떤 동맹을 맺게 되는데요. 삼국 동맹과 삼국 협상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발칸반도에서는 범슬라브주의와 범게르만주의가 대립되는 양상을 보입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범게르만주의를 표방한 어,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어, 황태자 부부가 보스니아의 수도 사라예보를 방문했는데 세르비아의 과격파들이 황태자 부부를 암살했죠. 네, 이것을 사라예보 사건이라고 하는데 이 사라예보 사건이 일 차 세계대전의 직접적인 배경입니다. 네, 당시 세르비아는 범슬라브주의였기 때문에 러시아의 도움을 요청을 했죠. 그래서 러시아는 세르비아를 돕기로 하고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은 동맹국이자 같은 게르만 국가인 독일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어, 그래서 전쟁이 일어난 게 일 차 세계대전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의 간접적인 원인은 아까 살펴봤듯이 경제 대공황으로 인해서 전체주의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당시 에스파냐에서 내전이 발생하는데요. 이 에스파냐 내전에 독일과 이탈리아가 지원을 해주면서 어, 파시즘 대 반파시즘의 대결 양상으로 어, 에스파냐 내전이 펼쳐지게 됩니다. 어, 이 차 세계대전의 직접적인 원인은 천구백삼십구 년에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하면서부터입니다. 어, 당시에 폴란드는 영국, 프랑스와 방위, 상호 방위 조약이 돼 있었고요. 독일은 소련과 불가침 조약을 맺고 있었습니다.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하자 상호 방위 조약을 맺었던 영국과 프랑스가 독일에 선전포고를 하면서 이 차 세계대전이 시작이 됩니다. 네, 일 차 세계대전은 동맹국과 연합국의 대결 양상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 동맹국에는 대표적인 나라가 독일이 있고요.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도 있고, 네, 그리고 오스만 제국도 있습니다. 그리고 연합국에는 영국과 프랑스, 어, 러시아, 나중에 들어온 미국도 있습니다. 이탈리아는 처음에는 어, 삼국 동맹이었지만 나중에 어, 연합국으로 돌아서게 되고요. 러시아는 혁명이 일어나서 어, 중간에 전쟁을 어, 멈추게 됩니다. 이 차 세계대전은 추축국과 연합국의 어, 싸움으로 전개가 되는데요. 추축국에는 독일, 이탈리아, 일본이 있고요. 연합국에는 영국, 프랑스, 소련, 미국이 있습니다. 다음은 전쟁의 양상과 특징인데요. 일 차 세계대전은 일단 참호전으로 전개가 됐다는 특징이 있죠. 네, 양 국가가 서로 이렇게 참호를 파서 네, 장기간 대치를 하다 보니까 좀 전쟁이 지지부진해지는 네, 그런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총력전, 네, 전쟁에서 싸우는 군인뿐만 아니라 어, 무기를 생산하고 네, 식량을 생산하는 데 모든 사람이 동원이 됐죠. 그리고 신무기가 등장을 했는데 네, 대표적으로 일 차 세계대전 때는 독가스가 어, 만들어져서 어, 서로 어, 독, 이 참호 안을 공격하는 데 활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 차 세계대전 때 어, 사진을 보면은 방독면을 쓴 군인들의 모습이 보이죠. 이 차 세계대전은 일 차 세계대전보다는 조금 더 입체적으로 전개가 됐습니다. 이 말은 좀 더 다양한 무기가 사용이 됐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일 차 세계대전이 지면에서 싸우는, 지상에서 싸우는 평면전의 양상이었다면 이 차 세계대전은 이제 전투기의 어, 활약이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네, 그리고 독일 같은 경우에는 전격전을 통해서 굉장히 빠르게 여러 지역을 점령을 했죠. 이 전격전이라는 거는 미리 전차와 전투기가 투입이 돼서 어, 공격을 하고 후방에 어, 육군이 따라오는 양상으로 전개가 되었습니다. 또한 이 차 세계대전은 전 세계를 무대로 어, 일어, 일어났는데요. 네, 세계 전역으로. 그래서 유럽 지역뿐만 아니라 아시아와 네, 태평양 지역에서도 전쟁이 벌어집니다. 네, 또한 새로운 무기, 네, 핵 무기가 등장을 했죠. 굉장히 강력한 무기가 이 차 세계대전에서 등장합니다. 네, 일 차와 이 차 모두 미국이 참전을 하는데요. 미국의 참전 원인을 살펴보면 어, 일 차 세계대전에서는 이 독일의 무제한 잠수함 작전이 있었죠. 네, 독일이 어, 해상을 오고 가는 배를 어, 막 공격을 하게 되는데 이때 루시타니아호가 침몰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 배는 영국의 상선인데요. 어, 여기에 약 백여 명의 미국인들이 타고 있었는데 어, 이 독일의 무제한 잠수함 작전에 의해서 어, 미국인이 희생이 되죠. 그래서 미국이 참전을 하게 됩니다. 이게 천구백십칠 년이고요. 이 차 세계대전 때 미국의 참전 계기는 일본 때문이죠. 일본이 하와이에 있는 진주만을 공격을 합니다. 이게 천구백사십일 년입니다. 네, 일 차와 이 차 세계대전 모두 연합국의 승리로 끝납니다. 네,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파리 강화회가 맺어지고요. 그리고 독일과 승전국 사이에 베르사유 조약이 맺어집니다. 네, 이 차 세계대전은 끝나기 전부터 영국과 미국이 대서양 헌장을 발표하고요. 네, 그리고 어, 전쟁 중에 회담을 계속하는데요. 대표적인 회담이 카이로 회담, 얄타 회담, 그리고 포츠담 회담이 있습니다. 이 회담은 연합국의 대표들이 만나서 어, 전쟁 이후에 국제 질서를 어떻게 성립을 할지 논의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는 전범 재판도 열립니다. 전범 재판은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독일과 일본에 대해서 열리는데요. 두 곳에서 열리는데 뉘른베르크, 도쿄입니다. 네, 일 차 세계대전에서는 천만 명에 가까운 어, 군인과 민간인이 희생이 되는데요. 이 차 세계대전에는 이것보다 더 많은 오천만 명 가까운 어, 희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희생 중에는 나치즘에 의해서 학살된 유대인들, 홀로코스트라고 하죠. 그리고 일본이 중일 전쟁 중에 저지른 난징 대학살, 네, 일본군 위안부와 같은 인권 침해도 심각하게 일어납니다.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는 다시는 전쟁을 하지 말자, 즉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 국제연맹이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이 국제연맹은 실효성이 없었는데요. 왜냐하면 미국이 참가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어, 군대가 없, 없었기 때문에 강제성도 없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는 좀 더 강력한 국제기구가 등장을 하는데요. 그게 국제연합입니다. 국제연합이 유엔이죠. 유엔의 특징은 대부분의 강대국이 참여했고요. 그리고 유엔 평화유지군이라는 군사적 제재를 가할 수 있는 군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유엔군은 어, 한국전쟁에도 어, 참전을 했습니다. 어, 다음은 순서를 한번 쭉 정리를 해볼 건데요. 먼저 일 차 세계대전 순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먼저 삼국 동맹이 맺어집니다. 이에 맞서서 삼국 연맹이 형성이 됩니다. 네, 그리고 사라예보 사건이 일어나고요. 네, 그 다음에 독일이 프랑스의 서부 전선으로 진격을 합니다. 네, 그리고 어, 무제한 잠수함 작전도 펼치죠. 독일의 무제한 잠수함 작전으로 네, 인해서 루시타니아호가 침몰하고요. 이 사건을 계기로 미국이 참전합니다. 네, 그래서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과 독일이 차례로 항복을 하면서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납니다. 이 차 세계대전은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하면서 시작이 되고요. 어, 독일은 빠르게 프랑스로 진격을 해서 독일이 파리를 점령합니다. 그리고 프랑스 남부에는 괴뢰 정부를 세우고요. 그리고 일본은 진주만을 기습하죠. 네, 이어서 미국이 참전하고요. 네, 그리고 어, 연합국이 승리를 하게 되는 결정적인 전투가 이어지는데요. 어, 미드웨이 해전과 스탈린그라드 전투가 있습니다.
미드웨이 해전은 미국과 일본이 싸운 거고요. 여기서 미국이 승리를 하고 스탈린그라드 전투는 독일과 소련이 싸웠는데 소련이 승리를 합니다. 그리고 연합국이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펼치고요. 네, 이 작전 이후에 어, 독일이 항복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일본의 원자폭탄이 투하됩니다. 네, 그리고 일본의 항복으로 전쟁이 끝납니다. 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수성 퀴즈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 차 세계대전인데요. 십구 세기 후반에서 이십 세기 전반 제국주의, 열강들 사이에 식민지를 차지하려는 다툼이 치열해졌죠. 독일은 팽창 정책을 펼치며 삼국 동맹을 결성을 하고요. 영국, 프랑스, 러시아는 이에 대응해서 삼국 협상을 결성을 합니다. 많은 민족과 종교가 복잡하게 얽힌 발칸반도는 갈등이 심각했는데 러시아는 범슬라브주의를, 독일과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은 범게르만 주의를 내세워 영향력을 확대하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사, 상황에서 사라예보 사건이 발생하면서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이 세르비아에 선전포고하면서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습니다. 전쟁 초반 독일은 동부전선에서 러시아군을 격파하고 서부전선에서 프랑스가 독일을 저지하면서 전쟁은 참호전 형태로 장기화되었습니다. 미국은 독일의 무제한 잠수함 작전으로 피해를 입어 연합국 측에 참전을 하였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승전국들은 파리 강화회의를 개최하여 전후 처리를 논의했고요. 승전국들은 독일과 베르사유 조약을 맺었죠. 패전국은 독일을 가혹하게, 패전국 독일을 가혹하게 응징하는 가운데 승전국 위주의 새로운 국제질서가 등장을 했는데 이를 베르사유 체제라고 합니다. 일 차 세계대전 이후 독일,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오스만 제국, 러시아 등의 제국이 붕괴하였다. 네, 이건 맞는 설명이죠. 국제사회는 평화유지, 협력 촉진을 위해서 국제 연맹을 창설을 하죠. 제일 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노동자 계층과 여성의 기여도가 감소하여 그들의 권리가 축소되었다. 이건 틀렸는데요. 어, 노동자 계층과 여성의 기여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의 양상이 총력전이라고 했죠. 그래서 후방에서도 뭐 무기를 생산하거나 식량을 만드는 노동자 계층과 여성의 참여가 두드러졌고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어, 여성에게는 참정권이 부여되면서 권리가 확대됩니다. 전쟁으로 호황을 누린 미국은 국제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에스파냐에서는 프랑코가 이끄는 군부의 반란으로 내전이 일어났는데 어, 독일과 이탈리아가 지원해주면서 파시즘 세력과 반파시즘 세력 사이의 국제적 양상으로 전개되었고요. 독일은 소련과 불가침 조약을 맺고 네, 서로 어, 공격하지 않는다라는 조약을 맺고 동부에 대한 안전을 확보한 뒤 폴란드를 침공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이 차 세계대전의 직접적인 원인이고요. 독일은 프랑스를 침공하여 프랑스의 수도인 파리를 점령을 하고 프랑스 남부에는 괴뢰 정부, 자신의 맘대로 움직일 수 있는 정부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전쟁에 필요한 식량과 석유를 확보하기 위해 소련을 침공하게 됩니다. 네, 일본은 하와이 진주만에 주둔한 미군을 공격하, 공격하면서 태평양에서 싸우는 이 태평양 전쟁이 일어납니다. 소련을 침공한 독일군은 스탈린 그라드 전투에서 패배했고요. 어, 연합국은 노르망디 상륙작전으로 전세를 역전시켰습니다. 연합국 지도자들은 대서양 헌장으로 전후 평화 수립의 원칙을 천명하였고요. 이후 카이로 회담, 얄타 회담, 포츠담 회담으로 전후 처리 문제를 어, 결정하였습니다. 특히 카이로 회담에서는 우리 한국의 독립에 대해서 어, 얘기를 했죠. 독일 나치즘에 의한 유대인 학살을 홀로코스트 라고 하고요. 중일 전쟁 시기 일본군이 중화민국의 수도인 난징을 점령하면서 대규모 학살이 일어났습니다. 일본 정부는 아시아 각지 여성들을 일본군 위안부로 동원했는데 아직까지 정식으로 책임 인정하지 않고 있고요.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국제사회는 세계의 평화 유지와 전쟁 방지를 위해 국제연합, 영어 약자로는 유엔이라고 하죠. 어, 뉘른베르크와 도쿄에서는 전범 재판이 열려서 평화 인도주의에 반하는 행위에 대한 책임을 추궁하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일 차 세계대전과 이 차 세계대전을 비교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